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1월 24일 세컨드 보스터 현장에 바로 이 등신대가 있을 겁니다 저희가 이 등신대 사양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정말 실사 사이즈입니다 이거 어떻게 쓰냐면요 다리 드신 것 같은데요? 네? <laughs> 등신대다 등신대 <laughs> 같은데요? 6등신인 여러분 진짜 실사 사인입니다 등신인가요? 여러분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일월 이십사일 Monster e x r 안녕하세요 여러분. 역시 진하면 하트 아니겠습니까? 아미를 사랑하는 마음을 마음을 담아서 하트를 역시 뭐 하트가 싫으시다면 껴안으셔도 되고 껴안게 싫으시다면 이렇게 뽀뽀. 너무 뽑 하셔도 되고 하트하면서 이렇게 뿅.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 등신에는 사용법이 간단히 쉽습니다. 간단합니다. <laughs> 굉장히 힘든 <laughs> 힘든 사용법이죠. 제가 ]吧? 제가 본 태영이의 <laughs> 사진 중에. 그니 역대 역대로 잘못 나오는 사진. 같다. 저는 그래도 자가 또 자가 찍었지 이때. 지금도 자다 나오는 거야. <laughs> <laughs> 하지만 저는 키가 똑같기 때문에 전혀 그런 차이가 <laughs> 없습니다. 실사입니다. 실사입니다. 네. 추가양 같은 경우는 한참 조금 위에 있지만 아, 저 같은 경우는 야. 실사이기 때문에 야. 여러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지민이 <laughs> 뭐? <laughs> <laughs> 왜? 그냥 이건. 야 우마나야 이거. 야 이게 바로 사기다. 야내 키야. <laughs> 아니 내 키야. 여기서 꼬이면. 얘얘손한 185cm 되겠는데. 이게요? 기울어져 있는 애들이 크냐? 얘는 사용법이 <laughs> 어렵지 않아요. 않아요. 어, 머리를 맞대도 되고 여기 이렇게 키가 작은 애들 이렇게 들어와도 되고 어 여기 뽀뽀를 해도 되고 어 여기 안 하도 되고 쉽죠? 짜잔 야 누가 와도 정말 튀는 등신대입니다. 야 저의 등신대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바로 데칼코마니 사용 방법. <laughs> 이 입술을 이렇게 해야 되고 얼굴을 이렇게 해야 돼요. 제가 연습실 올 때마다. 다행이에요, 다행이에요, 엄청 다행이에요. 엉덩이를 맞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그나마 그 머스터 24의 머스터만큼은 제 엉덩이 터치를 허락하겠습니다. 만지셔도 돼요. <laughs> 예, <laughs> <게, 볼지. 웃음> 안녕하십니까정입니다 <지치겠다, 진짜. 웃음> 네, 이거 어떻게 사용하냐면 정 н 가 되게 많아요 첫번째 두 번째, <laughs> 네 번째 다 번째. 네. <laughs> 아조 여러분들 어, 많은 동작 활용 하셔서. 사 어, <laughs> 아, 아, 아 운동을 해야 요 그걸로. 보시지 마라. <웃음> 뭐? 드요지등이것도좀 <laughs> 등신자로... 아, 큰데? 아니 아니야. 키가 커야 응. 죠 다른. 정말 등신대과는 다른 게 차원이 다른 등신대고요아시등신대답게 이렇게 소근히함께셔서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 여성분들은 키가 그만하지 않을 텐데요. 그래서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른 사용법은 없나요? 없어요. 예. 일월 이십사일, 이십사일 세컨드 머스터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안녕, 안녕 기대만해.